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셀러 센트럴에서 FBA 배송 플랜을 어떻게 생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시연을 해드리는 데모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는 셀러 센트럴 메인 페이지에 와 계신데요. 지금 FBA를 생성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재고 페이지부터 들어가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Inventory 탭에 Manage Inventory로 가보시면은 실제 seller분께서 등록하신 재고가 여러 가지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중에 이런 식으로 0으로 돼서 재고를 설정하실 수가 없는 거는 이미 FBA로 전환이 된 아이템이고요. 반면에 이런 식으로 재고를 업데이트 하실 수 있는 것은 현재 직접 배송으로 설정을 해놓으신 ASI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직접 배송으로 해놓으신 ASIN을 FBA로 바꾸는 방법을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두 개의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런 식으로 체크 표시를 할 수 있는 칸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직접 배송하신 아이템 중에서 FBA로 전환하고 싶으신 아이템, 즉 ASIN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체크 표시를 누르시면 셀러 센트럴 상단에 Action on two selected, 두 개의 아이템에 대해서 액션을 취하라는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메뉴가, 팝업 메뉴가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Change to Fulfilled by Amazon, Change to Fulfilled by Merchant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아이템의 경우에는 FBA로 바꾸겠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아이템의 경우에는 FBM, 즉 직접 배송으로 진행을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현재 지금 FBM 아이템을 FBA로 바꾸시고 싶으신 것이기 때문에 FBA를 누르시면은 화면이 자동으로 FBA를 신청하겠냐고 물어보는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Yes Continue를 해주시면 되세요. 현재 Convert to Fulfilled by Amazon 첫 번째 화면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참고하실 수 있는 정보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먼저 현재 바코드 타입이 어떤 타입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존 바코드와 manufacturer 바코드 두 가지로 아마존에서는 바코드 타입이 나뉘게 되는데요. Manufacturer 바코드 타입의 경우에는 실제 제품에 붙어있는 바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 경우는 이제 UPC 코드가 되실 수도 있고 EAN 코드가 되실 수도 있고 기존의 제품을 판매하시기 위해 사용하는 바코드 타입을 manufacturer 바코드라고 합니다. 반면 아마존에서는 아마존 FBA 창고에서의 관리의 편의를 위해서 아마존 바코드를 부여하게 되고 그 아마존 바코드를 manufacturer 바코드, 즉 원래 있던 바코드 위에 붙여서 보내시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제품은 아마존 바코드를 실제로 붙여서 보내주셔야지 아마존 창고에서 관리가 수월하고 seller분의 아이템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존 바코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현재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아마존 바코드를 무조건 해야 되는 제품으로 떠 있는데 아마존 바코드와 manufacturer barcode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는 아이템도 있을 거예요. 그 경우에는 그냥 바코드를 부착하지 않고 배송을 원하실 경우에는 manufacturer barcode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 경우에는 다른 seller분께서 동일한 ASIN을 판매하실 경우 다른 seller분께서 보내신 ASIN과 제품이 섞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품 이슈가 생길 수도 있어요. 다른 seller분께서는 가품을 보내고 현재 해당 seller분께서는 정품을 보내셨는데 그 두 가지가 섞여서 고객에게 배송이 되기 때문에 실제 seller분의 제품의 정품 여부에 대한 바이어의 피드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실 경우에는 아마존 바코드를 최대한 붙여서 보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아마존 바코드 only와 manufacturer barcode only라는 옵션이 뜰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선택의 여지 없이 아마존 바코드를 무조건 하시거나 manufacturer barcode만 사용해 주셔야 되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만약에 이 페이지에서 이렇게 바로 나타나지 않고 hazmat이라는 리뷰가 뜨게 될 수 있는데요. Dangerous Goods review라고 앞으로 4일 정도의 business time이 걸린다고 리뷰가 뜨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리뷰라고 뜰 경우에는 보통은 3에서 4일 정도의 business day가 지나게 되면은 다시 아이템을 FBA로 보내시게 될 때 문제없이 페이지가 넘어가게 되는데요. 반면에 3에서 4일이 지난 후에 다시 이 페이지를 들어와 보셨는데 그 아이템은 dangerous goods, 리뷰가 끝나고 dangerous goods라고 확정이 되게 될 경우에는 그 제품이 인화성 물질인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MSDS나 SDS 같은 서류를 셀러 센트럴 업로드를 해주셔야지 그 제품이 FBA로 보내실 수 있는지에 대한 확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dangerous goods라는 리뷰가 뜨게 되면은 Mark for Removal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현재는 그 제품을 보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품을 제거를 하고 나머지 제품을 Convert and Send Inventory 누르시면 됩니다. 현재 이 두 가지 제품 hazmat 리뷰에 걸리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dangerous goods hazmat이라는 리뷰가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this product is regulated as dangerous goods, is not eligible for FBA라고 뜨게 되는데 이 경우엔 리뷰가 아니라 이 제품은 FBA로 보낼 수가 없다는 뜻인 거죠. 보통은 이제 토너 제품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FBA 창고에서 쉽게 불이 붙을 수 있는 제품은 dangerous goods로 분류가 되게 돼요. FBA 일반 창고로는 수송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Mark for Removal을 하신 후에 아까 제가 보내려고 했던 상품 중에 한 가지만 보내보게 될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FBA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FBA 페이지에서는 아까 제가 두 가지 상품을 보내려고 했지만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상품만 뜨게 됩니다. 아까 그 다른 상품 같은 경우는 FBA hazmat 상품으로 분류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존 FBA 창고로 보낼 수가 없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우선은 이 Create a New Plan, 새로운 플랜을 만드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Ship From 같은 경우에는 발송을 하시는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우리 집에서 발송할 경우에는 우리 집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 중국 공장에서 발송을 바로 아마존 창고로 하신다. 그럼 중국 공장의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Packing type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보면 이제 첫 번째 individual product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다른 품목, 즉 SKU를 하나의 상자에 넣어서 보내고 싶으실 때는 individual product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반면에 단 한 가지의 상품, 즉 품목을 하나의 상자에 넣어서 보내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case packed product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펜과 색연필, 연필이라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을 때 그 세 가지의 상품을 하나의 박스에 보내시고 싶으실 때는 individual product, 펜 100개를 그냥 한 박스, 연필 100개를 한 박스, 색연필 100개를 한 박스 이런 식으로 하고 싶으실 때는 case packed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dividual product로 넘어가게 될게요. 이제 set quantity, quantity를 정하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본인이 보내고자 하는 수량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 여기다 500이라고 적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제품에 500개의 아이템을 보내고 싶다고 뜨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제품이 새로 등록된 상품이다. 셀러분께서 새로 만드신 상품일 경우에는 여기에 상품의 사이즈를 적으라는 칸이 뜨게 됩니다. 그 경우에는 고객에게 배송되는 사이즈, 그 최종 상품의 인치라던가 아니면은 뭐 센티미터라던가 도량형을 선택하셔서 그 사이즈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반드시 정확할 필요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정확한 사이즈를 적어주셔야지 정확한 FBA 비용이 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하신 한 가장 정확한 사이즈로 선택을 해주시고, 특히나 도량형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 다른 도량형을 기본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도량형에 따라서 사이즈를 정확하게 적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현재 500개의 제품을 넣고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이 단계에서는 두 번째 Prepare Product 단계입니다. 현재 제품 같은 경우에는 FBA 창고에서는 예를 들면 액체라면은 이제 새지 않게 포장을 해야 되고, 상품이 날카로울 경우엔 날카로운 면이 노출되지 않게 preparation을 해야 되는 최소한의 preparation 가이드라인이 있게 됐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이거를 포장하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 경우에 내가 아마존이 포장을 하기를 원할 경우에는 이 preparation을 서비스를 누리게 되면 되십니다. 여기서 이제 prep required라고 뜨게 되는데, 만약에 prep이 꼭 필요한 상품일 경우는 여기 이제 상품이 뜨게 되고 누가 prep을 할 것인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주게 되는데요. Prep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될 경우에는 아마존의 소정의 비용 한 아이템당 한 300원에서 500원 정도를 지불을 하시고 아마존의 대행을 맡기시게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prep을 하게 되실 경우에는 다만 prep을 하는데 필요한 material 그리고 그런 재료라던가 그리고 prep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공을 해주셔야지만 아마존 창고에서 prep 서비스를 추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continue로 하시게 되면은 내가 preparation은 일단 기본적인 prep, 예를 들어 뭐 뽁뽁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해서 보내겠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포장은 내가 하게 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은 세 번째는 label product 단계에 이르시게 됩니다. Labeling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처음에 설명을 해드렸듯이 아마존 바코드를 부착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마존 바코드를 여기서 발급받으시고 그 바코드를 실제 제품에 그 실제 있는 바코드 위에다가 부착을 해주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Who Labels의 Merchant라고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바코드 labeling 같은 경우에도 내가 하기는 좀 벅찰 때는 아마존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경우에도 아마존에게 소정의 비용을 지불을 하고 대행을 맡기겠다는 뜻으로 아마존을 선택해 주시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 label cost가 얼마 나온다 라고 뜨게 되고요. 만약에 이 labeling cost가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 실제로 본인이 직접 하실 수 있는 경우 Merchant를 클릭하셔서 라벨을 인쇄하신 후 현재 Print Labels for this page를 누르시면은 라벨을 PDF 파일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 동일한 제품의 경우엔 동일한 라벨이 인쇄가 되게 되는데요. 이 경우 실제 seller분과 ASIN이 매칭이 돼서 바코드 라벨이 인쇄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품을 앞으로도 보내실 계획이 많이 있으실 경우에는 굉장히 뭐 500장이 아니라 뭐 1000장, 1500장씩 뽑아놓고 매번 같은 라벨을 부착을 하시면 되세요.
만약에 labeling을 처음에 manufacturer barcode로 선택하셔서 labeling required에 여기에 제품이 안 뜨게 되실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처음에 넘어가셨을 때 그때는 추후에 생각이 바뀌셔서 아마존 바코드를 부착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labeling required에 아무것도 안 뜨더라도 All Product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품이 똑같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labeling required가 아니더라도 optional인 제품도 라벨을 뽑을 수가 있어서 나는 commingled를 하고 싶지 않다. 이 경우에는 여기서 라벨을 뽑아주시면 되세요. Continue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단계에서 실제로 생각해 보시면은 라벨을 제품의 500개의 제품 위에 라벨을 다 부착한 단계고요. 이제 상품을 포장을 하기 전에 shipment를 리뷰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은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shipment plan을 생성하는 단계인데 한 가지의 창고가 지금은 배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은 아마존에서는 최대 3개까지의 창고를 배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ller분이 만약에 아마존 3개의 창고를 배정을 해줬는데 나는 한 개로만 보내고 싶다. 이 경우에 한 개로만 보내실 경우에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비용을 inventory placement service라고 하는데요. 그 비용이 실제로 상당히 어느 정도 값이 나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만약에 세 개의 창고로 보내지 않고 하나의 창고로만 보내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실제 그 비용과 내가 세 개의 창고로 나눠서 보내는 비용 중에 어떤 것이 좀 더 경제적이고 합리적인지에 대해서 조사를 먼저 해보시고 꼭 하나의 창고로 보내시는 결정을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일반적으로라고 하면은 세 개의 창고로 나오게 될 경우에 세 개의 창고에 다 보내시는 게 맞습니다. 그 세 개의 창고로 나눠지게 될 경우에는 하나 각각의 창고에 몇 개의 SKU로 나눠서 보내야 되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단계, review shipment의 단계에 이르시기 전에는 먼저 포장을 하지 마시고 제품 labeling만 끝내신 상태로 review shipment에서 어떤 창고에 몇 개의 제품을 보내라고 분류가 되는지를 알아보시고 실제 제품의 포장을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만약에 여기 이제 하나만 나왔지만 세 개가 나왔으면 세 개의 창고 각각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를 아시면 되고, 이 단계가 이르기 전에는 실제 제품을 어디 창고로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실 수가 없습니다. Approve shipment를 누르시게 되면은 난 세 개의 창고에 보내고 shipment plan을 만들어 달라고 approve를 하는 단계가 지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각각의 shipment에서 work on shipment를 하시게 되면은 실제 마지막 단계인 상자 포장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세 개의 창고가 나오셨다고 하면 여기에 한 개의 창고, 두 개의 창고, 세 개의 창고에 각각의 shipment가 생기게 되고 각각에 대해서 work on shipment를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Prepare Shipment 단계인데요. 현재 Review Shipment Contents에서는 본인이 보내고자 하는 상품에 대한 개수를 수정해야 될 경우 여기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주의사항이 나와 있듯이 최대 5%까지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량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셨을 경우엔 처음의 단계로 돌아가셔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수정을 안 하실 경우에는 그냥 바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shipping 서비스를 선택하시는 단계로 가게 됩니다. 처음에 SPD와 LTL이라는 두 개가 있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그냥 항공을 통해서 소량 화물을 보내시게 될 경우에는 Small Parcel Delivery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상품을 좀 FBA로 보내봤더니 잘 팔려서 팔레트로 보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좀 대량의 화물을 보내시게 될 경우에는 Less than Truckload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항공으로 소량을 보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SPD를 누르시게 되면은 현재 캐리어를 어떤 걸 쓸지를 선택하는 칸이 나오게 됩니다. 눌러보시면 흔히들 미국에서 사용하는 DHL, FedEx, USPS 이런 식으로 미국의 배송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한국에서 만약에 FedEx나 DHL을 통해서 보내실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DHL이나 FedEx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한국에서 이런 기본적인 배송사가 아니라 forwarding 업체를 쓰시거나 여기 기재되어 있지 않은 다른 업체를 쓰실 경우에는 Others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shipment packing 단계에 이르시게 되었는데요. 이 정도 오면 거의 다 하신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는 어떤 옵션을 선택해 주시는 거냐 하면은 박스의 개수를 선택해 주시는 옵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현재 MDW 창고에 대해서 500개의 제품을 저는 보내게 될 텐데요. 예를 들면은 하나의 박스에는 최대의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박스에서는 최대 약 23kg을 넘기면 안 되고 인치에도 최대 최소 기준이 있게 되는데요. 만약 500개의 제품을 포장을 했을 때 한 박스가 22kg을 넘어서 약 한 35kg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상자를 두 개로 분류해서 보내셔야 됩니다. 그 경우에는 Everything in one box가 아니라 Multiple box를 선택해 주셔야 되고, 여러 개의 SKU를 보내시게 되면은 여기에 세 번째, 네 번째 옵션이 하나 더 생기게 되는데 그 경우에도 여러 개의 상자로 나눠서 보내겠다라고 선택해 주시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Multiple box를 클릭을 하셨을 경우에는 Use web form, upload file, 그리고 skip box information and apply manual processing fee라는 옵션이 생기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use web form을 써주시면 되고요. 지금 박스를 몇 개 보낼 것인가, 예를 들어 여기에 저는 세 박스로 나눠 보내게 된다고 하면은 세 박스로 나누게 되고 한 박스에 몇 개씩 들어갈 것인가를 써주시면 되고 박스의 무게와 박스의 dimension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게 되면은 현재 450개의 제품을 보내는 것처럼 나오기 때문에 500개의 제품을 short하게 되는 거죠. 그 경우에는 나눠서 박스를 4개로 보내셔서 뭐 100, 4개로 나눠서 보내실 수 있도록 하시거나 정확한 수량을 보낼 수 있는 박스를 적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박스의 configuration이 각각 다를 경우에는 add another box configuration을 눌리셔서 박스의 무게나 박스의 dimension을 업데이트 해주시면 되세요. 일반적으로는 처음에 보내실 경우에는 굉장히 다량을 보내시진 않고 소량의 여러 가지 SKU를 보내시기 때문에 박스 최대 규정을 넘으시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우선은 Everything in one box를 해서 보내는 옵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여전히 한 박스의 무게, 이 LB 같은 경우는 파운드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킬로그램을 넣어주시면 안 되고 파운드와 그리고 박스 dimension인 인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 confirm을 누르시면 되세요. 마지막 단계인 shipping label 단계에 이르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똑같이 아까와 비슷하게 박스 라벨을 프린트 하실 수가 있습니다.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PDF로 다운이 되게 되고요. FBA 창고에서 스캔할 수 있는 바코드와 어디 창고로 보내지는지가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당연히 이 라벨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면은 번지거나 그러지 않도록 최대한 라벨 위에 테이프를 붙여주신다든지 번지거나 뭐 지워지지 않도록 labeling을 해주셔야 됩니다. 라벨까지 예를 들어 당연히 박스를 여러 개로 나누게 되면은 라벨을 여러 장 프린트 하셔서 각각의 박스 위에 보내주셔야지 아마존 창고까지 안전하게 배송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포장을 완료하시고 제품의 분류와 그리고 그 위에 라벨까지 붙이시게 되셨다면은 마지막 Complete Shipment를 눌러주시게 되면 됩니다. 그럼 summary 단계인 맨 마지막 단계에 이르시게 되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배송사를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송장 번호가 나오시게 될 텐데 여기다 tracking number를 넣어주시고 save를 하신 후 Mark as shipped, 내가 제품을 보냈다는 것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FBA를 만드는 과정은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내가 제품 보낸 제품, 즉 shipped unit은 500개면은 FBA 창고에서 몇 개를 받았는지, 뭐 reconcile 같은 경우에는 FBA 창고에 실제로 도착한 이후에 뭐 예를 들면 개수가 맞지 않다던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실 경우에 reconcile 버튼을 통해서 어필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reconcile 버튼의 경우에는 아마존 창고에 실제 제품이 도착한 이후 특정 기간까지 좀 기다려 주셔야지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만약에 이 shipment를 다시 duplicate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밑에 있는 duplicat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 여기까지 했는데 이 shipment를 잘못 만드셨다. 그 경우엔 delete shipmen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내가 만든 shipment plan을 보고 싶으실 경우에는 Manage FBA Shipment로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까지 내가 만들었던 shipment plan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shipment 단계에 이르게 되면 이 shipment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특정 단계를 넘어선 모든 shipment plan을 보여주게 되고요. 옆에 shipping plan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shipping plan의 초기 단계 그만두신 플랜들까지 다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이 아마존 창고에 도착하게 되면은 Ready to Ship에서 receiving 단계로 바뀌게 되고요. 그 receiving 단계에 이르게 되면은 제품의 inbound 수량이 reserved 단계로 바뀌게 됩니다. 그 개념은 Manage에서 Manage Inventory 넘어가시게 되시면요. 여기는 지금 제가 물건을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0으로 뜨지만 여러분이 물건을 보내시게 되면은 inbound 뭐 XX, 아까 저는 500개를 보냈으니까 500개라고 가정을 하면 500개라고 뜨게 될 거고요. 그게 실제 창고에서 예를 들어 우체국을 이용하셨다고 하시면은 아마존 창고에 도착하셨다는 알림을 받으실 경우에는 아마존 창고에 도착을 한 이후에 reserved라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Reserved 단계에 이르시게 되면은 아마존의 3개의 창고까지 분배를 한다고 했는데 아마존에서도 3개의 창고에서만 배송을 가는 게 아니라 실제 프라임 고객에게 배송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소창고로 분류를 하게 되는데요. 그 기간을 reserved라는 단계로 표시되게 되고 뭐 약 3일에서 한 일주일까지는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 reserved를 통해서 소창고의 배분이 완료되게 되면 실제 제품이 판매 가능한 available inventory를 잡히게 되고요. 이 현황은 inventory의 Manage FBA Inventory를 가보시면은 단계별로 나눠서 inbound quantity, 그러니까 지금 오고 있는 수량인 거죠. Fulfillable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가 바로 가능하신 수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Unfulfillable 같은 경우에는 제품은 아마존 창고에 있으나 판매가 불가능한 재고라고 보시면 돼요. 이 경우에는 뭐 고객이 반품했는데 반품에 defect가 있어서 판매가 불가능하시거나 그런 제품은 unfulfillable로 잡히게 되고요. Reserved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reserve 되어 있는 상태, 즉 지금 아마존 창고에 도착은 했으나 당장 판매는 어려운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옆에는 이제 fee preview가 떠서 대충 아마존 창고에서 FBA 비용이 얼마 나오는지 등, 그리고 아마존 referral fee는 얼마나 받을지 등에 대한 총체적인 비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어느 정도 샘플 비용이기 때문에 실제 아마존 창고에 제품이 입고가 되고 실제 아마존 제품이 팔리게 되면은 정확한 비용이 여러분의 payment report에 산출되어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기본적인 FBA 세팅을 바꾸시고 싶으실 경우엔 Settings에 있는 Fulfillment by Amazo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FBA 기본 세팅을 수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labeling 서비스, 누가 기본으로 labeling을 할 것인가, I will label my product라고 하면은 내가 먼저 labeling을 하겠다는 기본 설정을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inventory placement 옵션, 기본적으로 3개까지의 창고로 나눠서 배정하게 되는 inventory placement 서비스고요. 이거를 만약에 하나의 창고로 내가 비용을 지불하고라도 하나의 창고로 하겠다. 그럼 이 기본 세팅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barcode preference, 아마존 바코드 이런 식으로 누구의 바코드를 기본으로 설정을 최대한 하겠느냐에 대한 등등에 대한 FBA 기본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기 때문에 FBA 기본 설정을 변경을 원하실 경우에는 이 Settings에 있는 Fulfillment by Amazon을 통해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기본적으로 셀러 센트럴에서 FBA 배송 플랜 생성하기에 대한 데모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요. 이 이후에도 FBA에 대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가 여러 가지 아마존 웹사이트라던가 아니면 아마존 유튜브 상에 FBA 자료가 많이 있으니 최대한 참조를 하셔서 성공적인 FBA 보내기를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